오늘 국민 건강 향상을 위한 1차 의료 활성화 방안 국회 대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양승조 보건복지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김동연 의료개혁국민연대 위원장님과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바쁘신 일정 중에도 참석해 주신 우리 전혜숙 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양승조 위원장님과 두 분 아마 몸살이 나실 것 같은데도 정말 대단하시게 그 국민들을 위해서 보건복지 일을 잘 해주신 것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국회와 또 우리 의료계와 또 시민단체가 같이 한다는 것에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 1차 의료 활성화는 여러분들께서 다 말씀하셨지만 이 국민의 건강 증진에서는 꼭 필수 불가결한 일이다 하는 것에 대한 이 재론에 대해서는 재론의 여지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최근에 3대 비급여를 자꾸 없애면서 그나마 있던 대형 대학병원들의 문턱까지도 낮아져서 그나마 유지되고 있던 그 일부의 그런 의료전달 체계마저도 완전히 지금 무너지고 동네 의원에서부터 대형 대학병원까지 무한 경쟁 시대로 더욱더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1차 의료가 붕괴되는 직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피해는 다 우리 국민들이 또 떠안게 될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오늘의 이 토론회는 아주 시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치만 잠깐 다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잠깐 보면 지난 10년간 그 동네 의원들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그 건강보험 급여 비중에서 2003년 45.5%에서 2014년에는 27.5%로 아주 급락을 했고, 또 그 반면에 같은 기간 상급종합병원의 급여비 수입은 외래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이 21.5%에서 31.3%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이 대형 종합병원도 외래 위주로 많이 가고 있다는 것이 많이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또 경증 환자 1000명당 회송률을 봐도 단지 1명 내지 2명 정도만 다시 대의뢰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많이 지표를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의협에서는 지난 여러 몇 년 동안에 그 지역사회 중심 1차 의료 시범 사업을 해왔고, 또 최근에 만성질환관리 수가 시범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 시범 사업을 통해서 우리 1차 의료가 지향할 방향성도 제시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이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에 또 우리 바로 이 새롭게 뭐 1차 의료 전담, 이 전문의 또 전담의 이런 말이 생김으로써 또 새로운 또 전문의 제도가 생기지 않는가 하는 우려 또한 있는 건 사실입니다. 또한 이 제도가 시행되다 보면은 또 주치의제로 또 가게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도 많이들 불안들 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새롭게 제도가 도입이 되고 이러면은 우리 동네 의원들이 따라가지 못함으로써 내가 거기에 낙오자가 되지 않겠는가 하는 우리 회원들의 일부 우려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토론회를 하는 것은 그런 우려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같이 이 자리에서 공론화해서 같이 합의점을 찾아나가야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토론회가 그 첫걸음이 되기를 기대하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일들이 정말 많을 걸로 생각합니다. 모든 제도는 성급하게 시행하기보다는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정말 모든 사람이 같이 공감하고 동참할 수 있도록 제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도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